야, 사회는 인맥이야.
학점을 하러 가고. 그렇지.
<laughs> 그런 거 하나씩은 잡아놔야 돼.
맞는 말이야. 맞는 말이야. 그건 맞는 말이야.
예본이가 학점 교류를 해서 한양대학교에서 듣는 수업이 있잖아.
네. 네.
근데 사실 나는 이거 경험이 없다 보니까 어떤지 사실 궁금하긴 하거든.
음. 우선 수강 신청을 똑같이 해요.
응, 어, 어, 어.
그 학생들이랑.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제 언론 쪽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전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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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대기를 탔는데 누르자마자 뭐 1,000명이 대기자가 <laughs> 뒤에 있다는 둥 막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티켓팅, 티켓팅, 티켓팅.
그래가지고 신청을 못 해가지고 이제 그냥
아, 진짜?
관광으로.
어쨌든 급한 걸로 우선은 넣은 건데 근데 한 번쯤은 경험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재밌어요. 재밌긴 재밌어요. 그 안에서 수업 같이 듣는 거.
그러면 뭐 학점 교류 형태 자체는 그러면 학교에 가서 우리는 사실 사이버니까 온라인상으로 강의를 다 듣잖아.
네. 네. 그냥 거기 직접 가서 그 시간에 수업 듣는 거예요.
그 한양대학교 안에 들어가서 그냥 직접 학생들이랑 같이 수업을 듣는 거라는 거지.
음. 그 학생들이랑 같이. 네. 네네. 아, 네. 친해진 사람들도 있고, 그래, 네.
아, 그래? 그러면 거기에 듣는 사람들은 일반 그냥 한양 대학생들.
네, 그 한양대 학생이에요. 그냥 같이, 어쨌든 저도 같이 가서 수업 듣는 거고, 그래서 시험도 똑같이 보고, 공부도 똑같이 하고, 그냥 그날은 한양대생이 되는 거죠.
오, 음, 음.
약간 얘를 말로, <laughs> 금요일은 한양대생이에요.
금요일. <laughs> 금요일 한정. 금요일 한정.
한양대학생이
되는, <laughs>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금요일 한정. 금요일 한정.
근데, 그냥 한 번은 경험해볼 만한데 두 번은 좀. <laughs> 내가 그것 때문에 좀 학점이, <laughs> 성적
그럼 현실적으로 성적 받기는 사실 조금 힘든 부분이 없지 않아 있나 보네.
그냥, 네. 좀 사이버보다는 확실히 받기가 애들이 다 공부를 잘하니까.
음. <laughs>
한양대!
어, 너무 현실적이야.
<laughs> 그치.
팩트로 때려버렸어.
이제 학점 교류 형태는 일단은 남들과 똑같이 그 온라인 그 수강 신청을 하듯이 신청을 하고,
네. 네. 같은 날 수강 신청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업도 이제 그냥 그날 가서 듣고.
음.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그 과목에 맞춰서 이제 스케줄 짜고 일반 한양 대학생들 듣는 과목들을 같이 듣고 이제 시험도 똑같이 일반 커리큘럼이랑 똑같이 듣지만 학점 받기는 더럽게 힘들다.
응, 응. 응, 맞아요. 네네. 아, 좀 많이 힘들다.
어.
좀 공부 많이 해야 된다.
<laughs>